안녕하세요, 박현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제 가루쿡은 아니지만 어쨌든 네루네루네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아울렛 가, 다, 다녀와서 바로 한 것 때문에 그리고 젤리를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말소리가 좀 이상하거든요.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럼 한번 일단 준비를 소개해볼게요. 이거 물풀이에요. 음, 물풀로 만들었고 이건 일 번. 이거 물풀 다음에 음, 종이컵 있잖아요. 이거하고 숟가락, 그리고 이쑤시개잖아요. 이쑤시개, 휘탈,
하나, 둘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여덟, 여덟.
이거 삼 번 사탕, 사탕 이거 뭘 덩어리 같은 거, 이거 풀 있잖아요. 딱 여기 보면 이거 열면 그 나오잖아요. 이거고요. 이걸 좀 씻어서 한 거고, 이거 이런 종이컵 작은 거 두 개 준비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물감 있잖아요. 물감 자기가 좋아하는 색 준비해 주시고, 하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색, 하나는 하늘색 준비해 주세요. 그래서 네루네루는 소다만 만들 거고요.
소다 마셨어?
음, 음, 일단 이거 종이컵 하나 더 만들게요. 하나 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근데 가위질이 조금 서툴러가지고 이게 뾰족뾰족한 부분이 있어요.
삐쭉삐쭉 나와있네.
음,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이거 물풀을 이만큼 짜주고요. 그리고 이거 자기 응?
새로 자른 거 어딨어?
여기 있지.
종이컵.
이거 이걸 섞어줍니다.
아.
물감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색 하나 섞어주시고요. 음, 이 번이 하늘색이잖아요. 일단 물풀을 어머, 물풀을 어머, 흘른다.
왜?
물풀을 숟가락에다 숟가락 딱 한 스푼이면 될 만큼 짜주세요. 한 스푼 사, 짜주고요.
한 스푼보다 더 많아. 그리고
하늘색을 찾아주세요. 물감 하늘색을 찾아주시고
넣어줘?
이쑤시개로
아.
왜 이렇게 서툴어?
넣, 넣어서 섞어주세요. 섞어주고 난 다음에 그 했, 했던 거에 넣어주세요.
어? 깜짝 놀랐네.
저는 지금 섞어주기 전에 바로 넣었거든요. 그래서 바로 섞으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
네루네루네루네 맞아?
네루네루네요.
아, 네루네루네 맞아?
음, 아마 네루, 네, 네루, 마조마조 네루네루네일 수도 있어요.
보라색 되는 것 같은데?
아마 사과 맛일 수도 있고, 아마 포도 맛일 수도 있는데, 그때그때마다 달라요. 저도 이 색을 예상하진 않았거든요.
포도맛이네, 포도맛. 음,
어쨌든, 이렇게 색, 색을 섞으면 이 정도가 돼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빼고, 숟가락에 이거 있는 나, 남은 물풀 있네.
그걸로 또 섞어.
일단, 다 섞, 다 섞어 오겠습니다.
너무 아까, 엄마야.
이렇게 섞어, 이렇게 섞어줬고요.
으, 또 그래.
섞어주면 이렇게 될 거예요.
으, 으, 으,
이제 그러면 이제 삼 번 사탕을 이렇게 슈테 개봉해 줄 건데요.
으.
삼 번을
걔 삼 번 사탕이야?
개봉해 주세요.
사탕 맞음? 아, 사탕인 줄 몰름?
여기 이렇게 있거든요. 작은 덩어리 보이시죠?
아, 그거?
그거 있어요. 그러면 그거 새, 그, 짜놓은, 그 새로운 용기에다가 제가 조금만 넣었어요.
보라색?
한 번만 한 스테리. 근데 이거는 못 먹어요. 이거를 이제 네루네루네를 이렇게 뭉쳐서, 어, 근데 좀 적어요, 양이.
뭘 뭉쳐.
그래서 다시 더 물풀을 많이 넣, 넣고 오겠습니다.
와와와, shake, shake, shake.
음, 이거를 이렇게 처음에 넣어줬어요.
위, 쉐이키,
많이 더 넣어줬는데,
키, 와와와와.
이거를 돌돌 말아주세요.
Shake, shake, 흔들어!
돌돌 말아주시고,
나도 지금.